한때는 전기차 보조금 단종 이슈로 구입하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모델3 리뷰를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RWD trim이고요. 차량의 기본 가격 5,199만 원에 화이트 펄 컬러 128만 6천 원 추가되어서 출고된 자동차입니다. 휠 같은 경우에는 기본 등급인 18인치 포톤 휠로 되어 있고요. 테슬라 모델3 생김새 요모조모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면을 보시면 이 이전 세대와는 완전히 다르게 바뀐 헤드램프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굉장히 날렵해 보이는 형태고요. 전반적으로 이전 세대와 비슷한 바디 라인을 갖고 있지만 이 헤드램프 변화 하나만으로도 완전히 다른 자동차 같은 느낌을 주었습니다. 또 아래쪽에 들어가는 범퍼를 보시면 역시나 아무런 센서가 들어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는 이 모든 센서의 기능을 카메라가 대신하기 때문에 자동차 곳곳을 살펴봐도 카메라가 내장되어 있으면 내장되어 있지 센서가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날렵하게 앞쪽으로 이렇게 굴곡져서 내려오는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차량이 세단인데다가 날렵한 전기차임을 상징하기 위해서 본닛 라인을 저렇게 만든 것으로 보이는데 시각적으로 굉장히 날렵해 보이는 효과는 있습니다. 그리고 저 본닛 안에는 아시겠지만 frunk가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쪽에서 보면 이 휠 같은 경우에는 18인치 기본 휠이 들어갑니다. 이 휠은 19인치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19인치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192만 9천 원의 추가금이 붙습니다. 또 제가 오늘 리뷰하는 차량의 경우에는 128만 6천 원의 화이트 컬러 바디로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전 세대까지만 하더라도 옵션 없는 기본 컬러가 이 화이트였는데 현재는 스틸 그레이가 기본 컬러로 나오면서 옵션 가격이 없고요. 블루 색상과 화이트에는 128만 6천 원의 추가금이 붙고 이 바디 컬러를 다이아몬드 블랙으로 하시면 192만 9천 원, 또 울트라 레드라던가 퀵실버 색상으로 변경하시면 275만 9천 원의 추가 요금이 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세대 모델 3에서 새롭게 출시된 퀵실버 컬러가 가장 예쁜 것 같습니다. 아무튼 화이트 컬러의 바디도 굉장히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 휀더 조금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가 들어가는 걸 볼 수 있는데 장애물을 탐지한다던가 이런 기능적인 것들을 포함하고 있는 카메라가 들어가 있고, 이렇게 쭉 지나면서 보시면은 윈도우 몰딩의 경우에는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블랙 하이 글로시라던가 이런 소재는 아니어서 이런 소재에 대한 비용 절감을 통해서 자동차 가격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출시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도어 핸들의 경우에는 플라스틱으로 된 도어 핸들이 들어갑니다. 원래 이제 차량을 출고하면서 제가 생활 PPF 필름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시공해드리는 경우가 있는데, 테슬라의 경우에는 이렇게 된 도어 형태로 되어 있어서 도어 컵도 없고 또 도어 핸들에 PPF를 붙일 수 있는 구조도 아닙니다. 이 B pillar 부분에는 이렇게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이 카메라도 많은 기능들을 함께 하겠죠. 또 모델3 측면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게 아주 심플한 본닛과는 다르게 측면에는 캐릭터 라인이 되게 되게 많이 쓰여 있습니다. 굉장히 굴곡진 캐릭터 라인에다가 뒤쪽에 굵직한 캐릭터 라인을 하나 더 써주면서 뭔가 볼륨감도 있고 또 날렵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완성한 것 같습니다. 이 뒤쪽은 이렇게 이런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 약간 쿠페형 같은 그런 느낌을 주지만 사실상 이 차량은 일반 세단이고 쿠페 형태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후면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약간의 스포일러 같은 디자인도 이렇게 내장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리어 쪽으로 넘어오시면 왼쪽에 들어가는 리어 램프 디자인, 이거는 테슬라에서 따르는 패밀리 룩 같은 그런 라이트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중앙부에는 테슬라라는 엠블럼이 들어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또 하단에도 역시나 별다른 센서 없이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범퍼 구성으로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기본적으로 전동 트렁크를 포함하고 있고요. 이 트렁크 규격 같은 경우에는 세단이라서 그렇게 큰 규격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약간의 짐을 수납하기에 전혀 부족하지 않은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또 개인적으로는 동급 대비 세단보다는 굉장히 큰 트렁크 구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테슬라는 수입차인데다가 전기차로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자동차를 구입하면서 수입차에다가 전기차 구성이면 대부분 자동차가 굉장히 고가로 출시되는데 5,199만 원에 출시되는 테슬라의 경우에는 가격대가 높지 않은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실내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를 열면 테슬라의 상징이죠. 이렇게 frameless 도어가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이 윈도우 같은 경우에는 이중 접합 유리로 되어 있어서 안 그래도 조용한 실내에서 소음 걱정이 더 없게끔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전 세대에는 없던 이렇게 실내 ambient light가 문을 열자마자 눈에 보입니다. 이 ambient light가 재밌는 것은 이렇게 쭉 이어져서 하나의 라인으로 2열까지 이렇게 이어지듯 보인다는 것이 상당히 인상적이고, 실내 굉장히 별거 아닌 디자인 요소이지만 실내 디자인에 있어서 훨씬 더 풍요롭게 해주는 그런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놀랍게도 이 스티어링 휠의 경우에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간소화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테슬라 모델3 실내든 실외든 점점 더 깔끔해지는 구성을 이루고 있다고 봅니다.
실내 탑승해서 보시면 이렇게 중앙부에 들어가는 커다란 모양의 디스플레이 눈에 보입니다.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갑니다. 이 모니터로는 기본적으로 아주 많은 것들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이 널찍하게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테슬라라는 자동차 자체가 이전 세대 모델은 개인적으로 소재가 고급스럽지 않아서 그런 점들이 좀 아쉬웠는데 이번 세대에서는 나름 그런 점들이 개선된 모습을 보입니다. 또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거잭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충전기나 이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저 시거잭을 이용해서 앞쪽에 뭔가 계기판을 세팅한다던가 태블릿 PC를 이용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블랙박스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일부 분들께서 이 블랙박스 추가 시공을 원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데, 블랙박스 추가 시공에 대해서는 이 천장을 탈거한 다음에 이 앞쪽에 있는 시거잭이 아닌 트렁크에 들어가는 시거잭으로 블랙박스 세팅을 해야 돼서 생각보다 약간은 좀 까다롭고 또 불편한 공정들을 거쳐야 합니다. 그래서 웬만해서는 순정 블랙박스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일반적인 사용 패턴이고요. 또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컵홀더 부분의 경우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누르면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의 구성도 아주 심플합니다. 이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을 열 때 기본적으로 뭔가 대부분의 차량들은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열어야 되는 구성으로 되어 있는데, 모델3 센터 콘솔 수납 공간은 그냥 들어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아주 심플한 구성을 하고 있는 자동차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RWD trim 같은 경우에는 5,199만 원의 기본 가격으로 이제 적당한 성능으로 출고된 자동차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번 완충했을 때 주행 가능한 거리가 382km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거리가 조금 짧아서 좀 더 긴 주행 거리를 이용하고 싶으시다면 보통 롱 레인지로 차량을 구입하죠. 롱 레인지로 구입하셨을 때는 한 번 완충했을 때 488km의 주행거리를 이용할 수 있고, 거기다가 4륜 구동까지 추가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이 출고되는 가격이 5,999만 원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RWD보다는 고가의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또 구매율은 높지는 않지만 퍼포먼스 트림도 있습니다. 6,939만 원의 기본 가격. 하지만 퍼포먼스 트림은 정말 정말 출고율이 낮습니다. 자, 또 이번 세대 테슬라에서 많은 분들이 놀랐던 옵션이죠. 뒷열에 이렇게 모니터가 들어갑니다. 이 모니터로는 멀티미디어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사실 이 규격 자체가 작아서 큰 쓰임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되지는 않고, 저 모니터의 가장 큰 쓰임은 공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 모델3 2열 공간 나름 준수한 편입니다. legroom도 그렇고 헤드룸도 그렇고 전부 넉넉한 공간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 테슬라라는 모델 자체가 실내 공간에 있어서 아쉬움을 나타내는 그런 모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현재 출시되는 모델3, 모델 Y 다른 모델들을 비롯해서 전부 실내 공간에 대해서는 만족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 박팀장 오늘 화이트 컬러의 모델3 리뷰를 촬영했습니다. 현재 모델3 그리고 모델 Y 렌트 리스 물량으로 꾸준히 출고 중에 있습니다. 한때는 전기차 보조금 단종 이슈로 구입하지 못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보조금 다시 확정받아서 출고되고 있고요. 차량 구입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아주 좋은 조건으로 구입하실 수 있게끔 힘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